강직성 척추염.
예. 제가 이제 군에 입대하기 전에 체육과 출신이다 보니까 <laughs> 이제 테니스를 치다가 이제 고관절, 천장관절에 이제 통증이 시작돼가지고 이제 병명이 뭔지도 모르고 그게 간헐적으로 아프다 말다 해가지고 군대 입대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전역할 때는 이제 다리를 절고 나올 정도로 상태가 심각해져서 병원에 가서 이제 MRI 검사를 하고 혈액 검사했더니 이제 희귀성 난치성 질환인 강직성 척추염을 진단을 받았고 13년간 14년 가까이 약을 먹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집사람을 난소암으로 떠나보내고 저희 거룩하신 스승님을 만나 뵙고 이 자연치유에 대한 그리고 수행에 대한 확신이 생겨서 약을 끊어보자. 그리고 <laughs> 이제 열심히 매일 아침 저녁 복부를 풀어보면서 한번 자연치유를 한번 완치를 시켜보자. 그래서 이제 약을 끊은 지 1년 6개월 정도가 됐는데 엊그저께 이제 회사에서 의무적으로 받아야 되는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근데 본태성 고혈압이 가족력에 있었던 본태성 고혈압도 이제 지극히 정상 수치 120에 70에 들어왔고 혈압약도 마찬가지로 이제 같은 시기에 먹고 같은 시기에 끊었는데요. 아들하고 이제 농구나 축구를 하면은 항상 여기 고관절이 아파가지고 한 하루 이틀 고생을 했는데 지금 점프를 하고 발광을 해도 전혀 통증이 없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완치가 되었다는 걸 제 몸으로도 느끼고 검진 진단 기록으로도 증명이 됐기 때문에 예, 제가 자신 있게 <laughs>
그러니까 엊그저께 그 이제 아침에 건강검진 받으러 간다고 <laughs> 이제 궁금했는데 결과를 받았다기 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얘기해 보라는 거예요. 진짜 이게 힘든 거예요, 이거. 척추가 막 석회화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응? 막 굳어가고. 현대적으로 이거 힘들어, 이거. 응? 원인도 모르고 있죠. 뭐 이런 병, 뭐 류마티스 나옴, 우리 여기 있는 분들 중에서도 많잖아요, 지금. 뭐 간단한 뭐 복부 좀 풀어주고, 뭐 CST라든가 CMF 이 정도. 또 여러분들이 뭐 하는 호흡 수행이라든가 이런 수행법 있잖아요. 일상생활 하는 거. 이걸 간단히 하면서도 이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잖아, 이게. 말로만 되는 게 아니고 병원에서 이제 진단 받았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약을 먹다가 끊은 지 1년이 됐으면 거의 완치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사례는 뭐 수없이 많죠. 특히 그 뭐 심혈관 질환 있잖아요. 뭐 스턴트를 7개 박았다든가 이런 분들. 그 방법이 없잖아. 그 혈액 속에 뭐 그냥 노폐물이 막혀가지고 뭐 뇌혈관을 막히고 중풍이 일어나고 이런 질환. 참 원리는 너무 단순하거든요. 이런 단순한 거지 실천하니까 그런 결과가 나오잖아. 그렇죠? 복부, 저기 암 환자를 복부를 풀어라 이렇게 내가 이게 강의를 해놨는데 그걸 실천한 사람들은 그걸 좋아지잖아요. 그렇죠? 폐암 3.5기가 완치됐다는 얘기도 내가 수없이 했죠.
그 다 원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하는 얘기예요, 그냥. 여러분들은 저 모호한 그런 걸 많이 가지고 있어요. 우리 보면 모호 시대라고, 에? 모호. 수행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보면 모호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 수행이든 뭐든지 좀 명확성을 좀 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 치유도 마찬가지고. 그게 뭐라고 하나요, 영어로? Manifesting이라고 하나요? Manifesting이라고 들어봤나요? 우리는 그 용어가 별로 안 쓰죠. 그런데 외국인들은 manifesting에 대해서 엄청 많이 쓰더라고. 이게 manifesting이라는 책까지도 <laughs> 나올 정도로 이게 아주 중요한 개념인데, 우리는 개념을 잘 모르죠. 그냥 표명하다, 뭐 나타나다, 이 정도는 알고 있죠. Manifesting. 이게 아주 manifesting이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 manifesting이라는 건 뭐냐면 명백하다 이 말이죠. 명백하다. 이 여러분들 그러니까 확실한 마음의 지도가 확실하게 내재화 시켜야 돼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의 그 뭐 목표라든가 뭐 있잖아요. 명확한 그 구체적 목표라든가 실행 방법, 또 마음의 상태, 막 준비 이런 게 영적인 문제까지 마음속에 내재화가 되지 않으면 내재화를 시키고 계속 그걸 또 내재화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상상을 했으면 계속 상상을 하고 또 막 지도를 그리고 신념 불어넣고 이런 과정을 돼야 나중에 드러난다는 거예요. 밖으로 드러난다는 말이지. 그게 내재화 돼 있는 것이 밖으로 드러난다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막 내재화가 안 돼 있으면 어떻게 드러나? 여러분들 내재화가 안 돼 있죠. 수행의 맵이 좀 확실히 돼 있나요? 우리 남선생은 왜 저기 외국 왔어요?
제 자신을 좀 알고 싶어요.
그냥 너무 막연하단 말이지. 좀 명백하게 좀 해야 된다고. 어? 이거 그냥 오면 안 돼요. 여러분들 교육 받은 것도. 여러분들 확실한 거 무슨 비전, 뭐 수행이면 수행, 어? 내가 하는 것은 그거잖아. 수행을 제대로 시키거나 또 치유사를 완벽하게 만들거나 뭐 이런 것이잖아요. 그럼 그 중에서 뭔가 이게 내가 한번 목표를 달성해 이루어 봐야 되겠다. 이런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왔으면 자세가 틀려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막연하지 뭐 한번 뭔가 해보겠다. 막연하게 오면은 얻는 것도 막연한 것밖에 없어. 목표 설정을 확실하게 좀 해보세요. 목표 설정을 뭐 좀 확실하게 한 다음에 manifesting을 해보라고. 마음 상태라든가 어떤 구체적인 계획, 이거를 아주 심상화시키나 visualizing 매일 해야 되는 거예요.